진짜 어, 저희는 아침 여섯 시 십 분에 러닝 가기로 했는데 저희만 나오고 아무도 안 나왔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왜 아무도 안 오는 것인가? 형 지퍼 고쳤어?
응, 아니 안 고쳤어.
어.
왜 이러지?
<laughs>
어, 어떡하지?
아, 러닝 복장 좋은데 왜 아무도 안 오지? 아, 혹시 바지가 혹시 어, 쉣 쉣 성건이는?
아니, 모르는데.
자, 이제 드디어 완전체가 되었습니다. 놀라 화장, 화장 안 했어요?
완전 부었다. 아, 당연하지. 바로 일어나서 왔는데.
아, 알았어. 견득 오늘 첫 러닝 소감 어떻습니까? 견득
떨립니다.
떨립니까? 아, 뭐 떨리고 그럽니까? 어, 저기 러닝 크루 또 있다. 야, 저기 어르신 러닝 크루 또 있는데. 러닝 크루 아이가? 어르신들 어르신들 러닝 하시는 분들 아이가? 딱 봐도 러닝인데.
아, 멀리 갈까?
아,
우선 일로 나가보자.
나트랑의 아침은 역시나 한국보다 훨씬 활발하고 좋네요. 어, 몸 풀고 있는 놀라. 얼마나 빨리 뛰려고?
야, 어제 술 아빠.
아니, 아침에 여기 빨라.
아, 그래요?
어, 밥집 다 여섯 시에 열더라.
우리나라는 여덟 시.
다들 컨디션 좋지예?
아니요. 아, 여기 또 왜 안 올라가? 아이.
놀라. 어, 바지가 좀 많이 킹받네. 어.
진선이가 베트남에 놀러 온 중에 오늘 옷이 제일 화려하대, 러닝복이.
<laughs> 저희 러닝 코스는 이제 바다까지 걸어가서 바다 view로 해서 한번 뛰어볼 생각입니다. 오, 어르신! 아침부터 러닝 하시는 부지런한 분 한 분 만났습니다. 어, 상탈까지 하시고. 진짜, 어,
<laughs> 인사 안 해주시.
어, すみません.
근데 동로 오빠가 좀 그게 있네. 데뷔 욕심이 있네.
뭔 욕심?
데뷔 욕심.
아, 그러지, 그러지.
이거 길이 길이 남는다 이거 유튜브. 모르겠다. 너를 찍고 있는지 저걸 찍고 있는지. 근데 이거 유튜브라, 아 유튜브란다. 고프로.
저기 뭐 하십니까? 어. 와, 개빡세다.
근데 우리한테 있는 게 육십만 동인데.
와, 아직도 어려 보이네. 자, 제군들, 우리 준비 운동은 저거와 함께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준비 운동 멤버들이 벌써 많네요. 잘 나오네.
어, 예쁘게 나와.
음. 여러분, 바다 view 한번 감상했으니까 이제 뛰어볼까요?
어, 쳐다볼 뻔.
아, 경치 좋다. 경치 좋다. <laughs> 자, 여러분, 저희도 어깨 나중에 저렇게 두들겨 줍시다. 어깨 두들겨 줍시다. 어, 견덕님 좀 잘 뛰시네.
아, 쫄로 나갈까?
아이, 잘하시네.
어?
러닝의 인재네.
야, 바닷가로 나간다.
아, 바닷가로 갑시다.
오빠 나중에 진선이, 진선이 나중에 엄마 아빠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지분 좀 담아.
견덕아 일로. 어?
<laughs> 나중에 엄마 아빠한테 유튜브 보여줘야 되니까 지분 좀 담아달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습니다.
뒷모습만 나와.
오늘 목표는 견덕이 저 회색 옷이 땀으로 젖을 때까지.
저희 이제 러닝 다 하고 어, 반미 먹으러 가는데 제가 어제 먹은 라면이 입맛에 조금 안 맞아서 한국인들한테 검증된 반미판으로 가고 있습니다. 반미판.
여러분, 여기 횡단보도는 있는데 신호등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냥 건너야 돼요.
그냥 건너면.
이렇게 그냥 건너면은 막 오토바이들이 사이로 막, 막 지나가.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요. 그럼 사고 납니다. 오!
무섭다, 무서워. 좋아, 좋아.
일로 가?
어. 커피.
뭔지 모르지만 먹고 싶다.
아, 난 블랙커피.
식스 피플. 아, 테이크아웃 할까 아니면 먹을까요?
테이크아웃 할래?
좋아요.
먹고 갈까?
먹고 가자. 어.
어, 먹고. 예.
반미는 저기다 사올 거죠.
응.
아, 아.
근데
오더는 테이블에서 해.
아, 자, 저희는 CCCP 커피에 왔어요.
어, 그래요?
여기서 주문하는 거네?
어, 그냥 여기서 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금액대가 보자, 보자, 보자. CCCP 커피. 그래.
이거는 베트남이 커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맞아.
내가 알기로 그런 걸로 아는데.
이게, 이게 뭐라고?
블랙커피.
사약.
사야. <laughs>
사약이요, 사약.
사발.
잘못 시켰다.
쓰고, 쓰고. 너무 쓰고.
아메리카노 시켰어야 되는데 이게 잘못 시켜가지고.
아씨.
이 누가 먹겠노?
공룡형이.
네가 잘못했네.
공룡.
공룡형이.
야, 하나 시켜 물어. 돈 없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거 먹고 싶지 않아? 빡시.
난 그냥
결국 우리는 망고.
아,
천, 음, 천천히 마시고.
물론 망고 맛있겠다, 맞지?
근데 약간 어지럽다.
아.
망고, 망고. 자, 여러분 망고가 왔어요.
저 사람들이 생각할 거 아니야. 아, 쟤네들 돈 좀 부족한가 봐.
조금 맞죠?
근데 저도 약간 약간 좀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너무 세니까 너도 약간 취하는 느낌이 들어.
응.
너 뭐하냐, 약간.
야, 니 어느 세월에 샀냐?
자, 우리는 여기 멜리아빈펄 엠파이어 숙소에서 수영을 이제 나가기 전에, 씻기 전에 어, 수영을 조금 하고 나가려고 수영장에 왔습니다. 수영장은 육 층에 있고요. 어, 육 층 이렇게 밖으로 나가보면 짜란! 네, 너무 좋죠? 여기가 오만 원짜리 일 박에 오만 원짜리 숙소라니. 물놀이 시작! 이야, 죽여주네요. 너무 행복하다. 수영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얼굴에 자국 뭡니까? 얼마나 재밌게 놀았으면 이래요.
어, 아, 저런 컷이 또 나오면 안 돼.
<laughs> 스타트 하시죠.
니 혼자 극기 훈련 중입니까?
어, 지금 혼자 열심히 하고 있어. 나 두 번 헤엄쳤다.
진짜? 늘었네. 자, 나갑시다, 나갑시다. 여러분, 나갑시다, 이제.
어, 이거 스텝 스텝.
자, 출발, 출발.
어, 물에 젖으면 안 되는데.
아, 좀만 더 놀고 싶겠네.
밖으로 갑시다, 밖으로. 출발, 출발.
아, 좀만 더 놀아요, 사장님.
사장님 왜 팬티를 입고 왔습니까? 네, 방금 다 꾸밀 거 꾸미고 담시장으로 가기 전에 첫 번째 일정이 담시장인데 먼저 환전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서 환전을 할 생각입니다.
V, V, V. V 하고 손 내려. 찍혀.
오늘은 어
아, 오.
나도 나도.
전부 다 고프로가 좀 있어가지고 여기도 고프로 저기도 고프로 공룡티비가 나올 것 같네요.
건강히 찍어달래요.
공룡티비.
세상 사람 좋아 보이는 웃음 아니.
자, 출발합시다. 환전하러 출발.
많아요.
확실히 꾸미니까 우리 아침 모습보다는 확실히 사람들이 어?
아, 꾸민 걸로 쳐주마.
아침보다 좀 낫다. 어, 공영 환전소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칠 분요.
환전소 이름이 어떻게 되죠?
김청.
아, 김청.
김청.
그러니까 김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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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김, 천 말고 김청.
내가 김청이라 했잖아. 그러니까 김청.
어, 그렇지.
김청. 여기 학교인가 봐. 이야, 초등학교인가? 역시 우리는 날려, 날려,
네? 난료가 뭐야?
날씨 요정.
아.
맞지, 자기.
날려,
난료가 뭐예요?
날씨 요정.
아, 날씨 요정.
아니다, 이게 여행 끝날 때까지 모른다.
생선 구웠는데. 생선 내가 할게, 내가.
이야, 이런 시장 분위기 너무 좋은데?
이거 환전하러 가지, 형님?
어, 김청이라고 유명한 환전소가 있어.
오, 한국 사람이 아는 방법.
아, 진짜?
이름이 김청할.
이름이
김씨 집안 사람이니까 좀 싸게 해달라 해. 자, 김청에 도착. 형, 우리 얼마 환전할 거야?
아, 우리 지금 삼십만 원씩 다섯 명 모았으니까 백오십만 원.
어, 백오십만 원. 와, 백오십만 원치. 죽이네.
아, 줄입니까? 우리가 지금 가는 데가 이 어, 뭐야? 일단 뭔지는 모르겠고 구글 평점 좋은 데라고.
르다이하. 르다이하. 쌀국수. 어.
오케이, 구글 평점 좋은.
그냥 지금, 지금 있는 곳에서 제일 가깝고 사 점 구 평점.
예. 예. 어, 구글에 사 점 구.
야.
알겠습니다. 한번 믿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
네.
놀라 놀라 그래놀라.
어, 이런 데도 있나요?
자, 우리는 가다가 그냥 어, 쌀국수집 같은 비슷한 느낌이 나는 곳이 있어갖고 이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메뉴는 이렇게 보면 다 한국말로도 이렇게 써 있어서 한국 사람들이 이용하기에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주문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리 거야?
치킨 라이스? 어디? 어, 다시 갖고 가겠나?
괜찮아. 고창돈. 오빠도 찍어.
Thank you.
제가 찍을까요?
뭔데? 뭐, 어, 뭐가 뭔데?
몰라.
이게 치킨, 치킨 라이스.
아, 이거 내가 시킨 거다.
어, 치킨 라이스.
구운 치킨 라이스.
내가 위,
저건 뭔데?
이게 닭다리 밥.
윙.
닭다리? 닭다리밥.
닭다리 밥.
오케이. 이게 매운 건가? 예, 나는 치킨 라이스 고수.
매운 거.
맛있게 먹어봅시다.
어, 비슷한 맛.
육수는 조금 여기가 더 나은데 면이 맛있다.
어, 이거 뭐지?
그거 마요네즈.
아, 예.
음, 배고프다.
이게 또 이렇게 먹으면 맛있거든.
응, 아까 더 넣어도 될걸?
어제 면을 너무 많이 먹었고 밥을 먹고 싶더라.
맞아. 약간 좀 개운한 거. 아니, 이거 먹어봐요. 오빠 이거 그냥 넣어도 되지?
어.
어디다 먹어? 아, 그냥.
계산 중입니까?
네.
네.
동네 좀 들고 오고. 찍어줘.
이게 오예요, 오빠 뭐예요?
five to
파이브? 아.
어? 오십이만 동일 리가 없잖아. How much?
아, 이, 투, 투. 이만,
아, 오십이만 동.
이만 동 맞죠?
그거 얼만데?
오, 오만 줬어요. 오만. 이만 동이라는데요?
이만 동밖에 안 났다고?
어?
이만 동이 말이 안 되지.
강아지 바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지금 느끼고 있잖아.
느끼고 있어?
일본, 일본에서 산 스팸 아이가?
어, 맞다.
오키나와.
오키나와에서 산 거.
와우.
유용하게 씁니다. 항상 조금씩 사서.
이쪽으로 가야 돼.
우리 이제 어디 가요? 다음 시장으로 쇼핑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let's
다음 시장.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와, 진짜 덥네.
How much?
How much? Hey, hey, hey.
Quay phim nè.
How much?
Tầm đang
Wait, wait, wait.
얼마?
tám mươi ngàn.
야, 팔만 동?
네.
Five, five.
와.
아, Grab, Grab. Grab is.
Ờ, Okay, you, you book Grab help me.
그랩이
어?
Okay, book Grab, book Grab help me.
사만 동?
No, no, no.
오만 동?
Ừ.
어?
그랩이 오만 원이라며.
그랩 삼만 원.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어, how much?
Ok.
칠만?
칠만.
아.
삼천오백 원인데?
아, 삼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에어컨, 에어컨.
이게 더 싸?
에어컨.
아니, 두 배 비싸.
근데 그거.
어.
야, 어, 그냥.
두 배 비싼데. 어. 삼천오백 원. 어, six people.
자, 민정아. 자, 자,
자, 작은 사람, 작은 사람 먼저 들어가서.
자, 민정아. 그 다음 작은 사람 누구냐?
그렇죠.
야, 가발바위보 한 명 앞에 타자. 네 명.
오빠가 앞에 타라.
아니, 나중에 얘네들도 껴서 하자. 그래, 오늘은.
내 제일 끝에 탈게.
어, 오빠 끝에 타라.
어, 타라, 타라. 안에 타라. 아, 아, 아.
Yes, wait one minute.
어.
Very hot.
Thank you, thank you. 에어컨, 야. 예, let's go.
Hello.
Hello.
Hello. 자, 단마켓으로 출발.
잔돈 있는 사람.
저요, 저요, 저요.
줬다고?
팔만 동.
팔만 동이면 사천 원, 사천 원에 지금 한 오 분 탄 거야.
원래는, 원래는 삼천오백 원에 오기로 했는데.
어.
팁 달래. Tip for me, tip for me.
아이, 당했네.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거 탈 땐 장도리를 하나씩 들고 타야 돼.
당했다, 당했다. 장도리?
잔도리 챙겨.
장도리.
자, 일단 단마켓 도착했네.
아, 여기가
어, 망고 주스 먹게.
오빠 사고 나서 먹자.
어, 사고 나서 먹자.
납득했다. 사고 먹자는 소리에.
오.
먹을 수 있구나라고 생각.
아,
야, 단마켓.
여기가 단마켓.
내가 들어줄까?
어.
아, 자기 낼래?
내가 내줄까?
어, 그런 식으로.
줘? 아, 이거 매달라고?
어, 어, 어.
너 얼마치 살 거야?
우리 모르겠어요.
나 있는 돈 그, 얼마지?
일단 우리는 쇼핑백 사야 돼요. 쇼핑백 사서
쇼핑백이 뭔데?
나 티셔츠 열 장.
그 우리가 아무것도 안 들고 와가지고.
아, 캐리어에 안 넣고?
네, 캐리어 자리가 없어요. 우리가 생각보다 옷을 많이 챙겨가지고.
아, 진짜. 캐리어를 하나 사면 되겠네.
아, 하긴 캐리어가 싸다 했다.
어, 캐리어 싸다, 이거.
그러면 캐리어를 하나 사야겠다.